오늘은 충주시설관리공단이 운영하는 목계솔밭 캠핑장 왔습니다. 아니, 오자마자 왜 등너 있어? 피곤했지? <laughs>
아니, 쌀가마니를
쌀가마니 들고 뛰느냐고 그냥.
그것뿐이야, 자기야?
응.
우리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온달 산천구 갔다 왔잖아.
응. 그러니까. 그래도 쌀가마니 들어서 1등 해가지고 기분 좋네. <laughs> 응.
거기다 꼭 밥이랑 국 해먹자고. 반찬. 자기야.
겨울에는 좋겠네.
그러니까 일로 차.
여기가 C구역
음. 음.
고속도로 옆에. 여기 C구역 샤워장이랑 화장실이네. 깨끗하네, 그제? 그 편의동이 저기도 샤워실 있고, 여기도 샤워실 있고,
음. 음.
여기도 샤워실 있고, 편의동이 군데군데 많아서 좋아.
그래?
응.
그리고 경치도 좋아. 저 매점도 있다.
저기는 매점 있네, 저기.
그러니까.
가보자고, 뭐 파나. 여긴 책도 빌려주는 도서관도 있어. <laughs>
좋네.
응.
솔밭 캠핑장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캠핑장 위생관리 및 정비를 위해 오후 2시 이후 입장 및 체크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약을 하고 방문하신 야영객께서는 오후 2시 이후.
군데군데 편의시설이 자리에 있어서 정말 편했어요. 흡연실도 있어. 사이트가 크니까 버스도 들어오네. 와. 체크인 따로 해야 되나요? 아니, 아까 들어왔는데
사이트랑 번호.
A36.
아, 네, 알겠습니다.
그냥 들어가면 돼요?
있으세요?
네.
네네.
이 샤워실은 뭐 돈 넣고 하는 거예요? 그냥 하면 돼요? 고맙습니다. 이걸로 보여드리지 뭐. 지금 이 관리사무소에서 지금 체크인해서 우리는 여기로 이렇게 돌아서
음.
맨 끝에 A36 여기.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C 쪽으로 해서 이렇게 도는 거야, 한 바퀴. 와, 근데 되게 넓다. 이게 사이트가
그러니까.
몇 개야?
애 잊어버리면 못 찾을 것 같아. <laughs> 하도 넓어가지고.
A 사이트가 대형 사이트네. 카라반 같은 거 들어갈 수 있게. 이곳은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캠핑장이다 보니 정말 시끄럽긴 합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통로에서 킥보드 굴리는 소리가, 이게 11,000원짜리야, 자기야. 짜그리.
맛이 괜찮은 것 같은데? 자기야, 나 어떤 거 먹을 거야? 둘 중에.
뭐
막걸리 산 것 중에.
새거 먹어.
다 새 거지? 비싼 것부터 하나 먹어볼까?
비싼 거 먹어, 비싼 거.
아, 자기야, 벌써 맛있는 냄새나.
그래?
어.
응. MSG가 많이 들어갔나 보지 뭐.
냄새가, 그 냄새야. <laughs> MSG가 확 느껴지는?
근데 야채도 많이 들었어. 짜그리 제대로요, 그래도.
괜찮은데?
11,000원짜리 이 정도면 되지 뭐. 또 얼마나 더 줘.
그러니까 자기가 고생 안 해도 좋지 뭐.
응.
자기야, 나 이거 왜 샀는 줄 알아?
왜 샀어?
사실은 비싸서 살까 말까 고민했어.
근데 자기가 산 술 중에 제일 비싼 건데?
근데 내가 왜 샀냐면,
직접 산 술 중에? 응.
내가 들어왔는데 어떤 부부가 들어온 거야.
응. 응.
근데 맛있다는 거야.
응.
자기는 이거 사 먹고 우리나라에서 해남이랑 여기가 제일 맛있다는 거야, 막걸리가.
응. 응. 그래?
그 얘기를 딱 들으니까 낚였나? 막 사고 싶은 거야. 안달 난 거야. 막 사야겠구나. 나도 하나 사야겠구나. 그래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순한 거, 중간, 그 다음에 이게 제일 높아.
응. 응.
11도인가? 그런데 내가 단맛 없는 걸 추천해달라고 했어. 근데 단맛은 설탕 넣어서 하는 게 아니라 쌀의 함량이 높으면 단다는 거야.
응.
달다는 거야.
응.
먹어보려고.
먹어봐 한번. 맛있나? 뭘 냄새를 맡아 막걸리.
냄새 맡아야지, 자기야.
<laughs> 소믈리에도 아니고. <laughs>
소믈리에지. 내가 지금 각 지역마다 지금 막걸리를 계속 먹고 있는데.
그래? 그 자기는 소믈리에가 아니고 주정뱅이지. <laughs>
자기야.
얼른 드셔요.
안 맞아, 자기랑 대화 패턴이.
그래? <laughs> 어때?
엄청 진해. 꾸덕해.
꾸덕해? 괜찮아?
꾸덕해. 어우.
<laughs> 왜 맛있어?
미안해, 자기야.
야, 네.
자기 거랑 좀 비슷하게 맛있네.
그래. <laughs> 11,000원 행복이다, 야. 아우.
어우, 맛있네. 칼칼해.
고기도 많이 들어있고.
그러니까.
어머머머머 세상에, 너 우리 신랑 팬이구나. <laughs> 세상에. 정말.
마눌님은 친구와 수다도 떨고 땡초맨은 일찍 저녁 먹고 불멍타임 준비합니다.
자기야.
왜요?
아니?
지난밤 불멍도 잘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나갈 준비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하신 거죠?
아니 뭐가 이렇게 아침이 급해가지고서 막 그냥 서둘러서 빵을 다 태우고 <laughs> 이게 뭐요?
아, 왜 그걸 들쳐. 또 숨겼더니.
아유, 환장하겠다.
들쳐 또.
그걸 평평한 바닥에 놓고 해야지. 그러고. 아, 내가 이래서 자기를 안 시키는겨. 천천히 구워. 그냥 자동으로 탁 터지게.
알겠어. 자기 안 탄 거 먹어. 난 탄 거 먹을 거니까.
아니 먹으면 해로워 이거.
그거 칼로 긁으면 돼. 아, 내가 평생 하던 방법이 있어.
긁기는 이렇게 새카맣게 탄 거를.
내가 자기한테 항상 나 칼로 긁어서 먹었어.
아, 미쳐.
아, 진짜 이것도 언제 들쳐봤냐고. 혈당 확 높이는.
아니 잼 샀다고 막 혼내키더니 혼자 다 먹는 것 같아.
아, 이거 빨리 먹어치우고 그만 사라고. 이런 거 사면 몸에 안 좋아, 자기.
<laughs> 조금 발라 그럼.
아이, 또 많이 발라야 맛있지, 또 이런 거는. 자,
아이고. 아니 이게 열리는 거를 자기가 알았단 말이야?
이거 뭐 대단한 거야?
와, 나는 몰랐어. 평생을 썼는데도.
아, 이게 청소하다가.
그냥 이렇게 두 집으로 털었지 항상.
그렇지. 나도 그랬었는데 그때는 무슨 깔끔병이 생겼는지 여니까 이렇게 청소하는 게 있더라.
그래, 참나.
어. 똑똑하지?
그래, 똘똘하네. <laughs> 똘똘한 면이 있어.
그런 데도 있지 내가. <laughs>
오늘도 아침 일찍 정리하고 출발합니다. 충주 목계솔밭 캠핑장 관리도 잘하시고 너무 좋았습니다.
짤뚱맞게 안 자르고 위로 키워서 괜찮네, 그지?
괜찮은데 나무 이쁘다. 길이 이쁘네.